저희가 이 엠보링을 가지고 왔는데 보통 이 엠보링을 여성분들이 많이 쓰세요. 그리고 이 종아리를 얇게 하는 것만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 말고도 여성분들을 위한 좋은 트레이닝 방법이 있다고 해서 그걸 한번 배워보려고 오늘 왔습니다.
여자 볼 때 어디부터 봐요?
머리부터 발끝까지.
또 여자들이 제일 신경 쓰는 부위가 물론 종아리도 있지만 얼굴이거든. 나이가 먹나 안 먹나. 오늘은 여자분들의 이 V라인, 리프팅, 페이스 라인 쪽으로 해가지고 알려드릴게요. 누워서 할 거예요. 목 뒤쪽을 먼저 풀 거고요. 옆쪽을 풀 거고요. 머리 위에를 할 거예요. 이렇게 세 개. 그래서 오늘은 좀 얼굴 라인 쪽으로.
네.
여자친구 있으세요?
네.
네.
머리부터 발끝까지.
그래서 목 뒤쪽을 한번 먼저 풀 건데요. 링을 하나만 있으면 돼요.
네.
링을 하나를 가지고 링의 돌기가 위쪽을 향하게, 그리고 top이 위로 올라가게 가로로 이렇게 놓고요. 이 위에 그대로 누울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 올려요. 앞쪽을 살짝 올려서 머리 뒤쪽에 머리카락이 닿는 라인, 거기에 링의 돌기가 닿게끔 하고요.
네.
그리고 그 상태에서 고개를 살짝 오른쪽 왼쪽 움직일 거예요. 목을 왜 푸냐라고 하면 컴퓨터, 스마트폰 때문에 거북목이 많이 생기잖아요. 근데 이 목 뒤가 짧아지면 거북목이 생기면서 턱이 들리고 얼굴이 커 보이거든요. 또 하나는 여기를 풀어내면은 뇌로 가는 혈류량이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되죠. 그럼 얼굴 피부 톤 자체가 약간 불그스름하면서 되게 환해져.
음.
그래서 목 뒤쪽을 푸는 거고요. 그리고 나서 여기를 다 풀었으면 그대로 옆으로 놓을 거예요. 커플로 할 때 이렇게 마주보고 하면 좋은데 이렇게 커플 아닐 때는 약간 거북스럽지.
어.
내가 옆으로 누웠을 때 내 귀가 요 사이에 들어간다고.
아, 그.
네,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되면 이 옆에 측두근, 우리가 얘기하는 이 측두근하고 그 다음 밑에 있는 거는 이 턱, 저작, 앙강강 보톡스 맞을 때 그 두 개를 딱 닿게 돼요.
음. 아, 턱.
중앙이 아니라 약간 중앙에서 약간 앞쪽에 이렇게, 약간 앞쪽.
아.
아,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아. 얘네들은 또 눈하고도 같이 연결이 됐거든요. 시신경하고도. 이 눈도 굉장히 맑아지고 초롱초롱해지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커플이 어디 찜질방에 갔어. 그럼 링 하나씩 갖고 가는 거지.
찜질방에 엠보링 들고.
엠보링 들고. 저는 잘 가요, 그렇게.
음.
왜냐면 거기서 찜질하고 몸 따뜻하게 있는 상태에서 이거 해주면 너무 좋지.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얘기하다가 같이 이러고 잠들어. 단점은 뭐냐? 자다가 말고 일어났는데 여기 눌려.
이거 눌려 짜구네.
<laughs> 그리고 굳이 내가 머리를 꽉 누르려고 하지 않아도 머리 무게가 있잖아요. 우리 머리 무게가 4에서 6kg라고. 이 머리 무게 때문에 얘네들이 충분히 그 압박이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내가 너무 좋아하는 동작이에요, 이런 거.
자겠다.
그러니까.
그만. 기사.
네.
누워서도 할 수 있는데 설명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앉아서 말씀드릴게요. 이 뒤쪽을 풀고 옆쪽을 풀었어요. 리프팅 많이 여자들 하잖아요.
네.
뭐 하세요? 여보세요? <laughs> 우리가 노화가 올 때 여기만 오는 게 아니야. 그래서 머리 두피 마사지를 해주면 얘네들이 이렇게 늘어지는 애들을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거죠. 일단 반쪽만 해볼게요. 이거 보시는 분들도 반쪽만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이 느낌을 알아. 이 링의 top을 이용해서 해도 되고요. 이 돌기면을 이용을 해도 돼요. 내가 해보고 더 시원한 쪽이 있으면 그쪽으로 해보시면 돼요. 이 머리카락에서 이 정수리 방향으로 이렇게 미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쪽으로.
맞나요?
이렇게. 그냥 쭉, 아니, 이 정수리 방향 위에까지 쭉 올려요.
저거 긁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이렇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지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이 정수리가 여기잖아. 이렇게 링의 top을 이용을 해서 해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돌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.
돌기는 좀 더 좋다.
훨씬 시원해. 한쪽만 해보면 이 한쪽과 안 한쪽이 느낌이 완전 달라. 한쪽은 뭔가 이런 그죠?
뻥 뚫려 있는 것 같아.
시원하죠? 되게 간단한 건데 이 페이스 라인, 피부 색깔, 그 다음에 리프팅 해가지고 여자분들이 되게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기도 해요. 오늘 여자분들이 종아리만 쓰시는 게 아니라 이 얼굴 페이스 라인을 같이 해주면서 좀 맑게, 좀 약간 동안처럼 이런 거 할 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